우리 마을 산 중턱에는 오래된 저택이 있었어. 그리고 그곳에는 나이가 몇 살인지 가늠할 수 없는 늙은 노파가 언제부터인가 살고 있었어. 그 노파에겐 괴이한 소문이 늘 따라다녔어. 죽어가는 병자를 살리고 싶으면 그 노파를 찾아가야 한다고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리곤 했어. 마을 사람들은 그 노파에게 기이한 능력이 있다고 믿었어. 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고는 코웃음을 쳤지. 나는 그런 황당한 소문 따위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그 말을 믿게 되었어. 우리 집에는 딸만 줄줄이 태어나서 마음고생 심했던 어머니에게 마지막으로 태어난 남동생이 있었어. 어머니에게 남동생은 정말 귀한 자식이었지. 하지만 그 행복은 얼마 가지 못했어. 어린 남동생이 어느 날부터 기운이 없고 밥도 잘 먹지 않고 힘없이 계속 누워있기만 했어. 어머니는 용하다는 약을 다 먹였지만 남동생의 원인 모를 병은 나날이 깊어지기만 했어. 남동생의 재롱으로 행복했던 집안에 헤어나기 힘든 불행이 깃들고 말았어. 그때 누군가가 어머니에게 말했어.
아이가 위중하니 그 집에 가보는 것이 어떨까요? 죽기 직전에 병자도 살린다고 하니까요.
어머니는 잠시 고민을 했지만 그 노파를 결국 찾아갔어. 산 중턱에 있는 노파의 집 뒤쪽에는 괴이하게도 오래된 무덤이 많이 있었어. 그 무덤들은 하나같이 파헤쳐져 엉망이었고 무덤 속에서 풍기는 짙은 죽음의 냄새가 코를 찔렀어. 어머니와 나는 역겨운 냄새에 속이 메스꺼릴 만큼 힘들었지만 어쩔 수 없이 노파의 집으로 들어갔어. 노파의 집은 촛불 하나만 켜둔 채 온통 컴컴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어. 얼마 후에 어둠에 익숙해진 나는 주위를 둘러보고 거의 기절할 뻔했어. 그곳에는 백골이 다 된 시체들이 한쪽 구석에 뒹굴고 있었어.
아이를 데려와. 이미 명이 다한 그 아이는 그냥 두면 죽어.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서 남동생을 살려달라고 빌었어. 노파는 눈을 감고 있다가 소름 끼치는 말을 했어.
아이는 이미 명이 다해서 살아있는 자들의 약으로는 나을 수가 없어. 그 아이는 죽은 자의 약을 먹어야 돼. 해골을 말이야.
나는 메스꺼움이 확 올라와서 외계거렸지만 어머니와 노파는 눈도 깜빡하지 않는 거야. 어머니는 오로지 죽어가는 자식을 살리겠다는 생각뿐이어서 안광은 미친 듯이 반짝였어. 며칠이 지난 후에 기이하게도 남동생은 정신을 차렸어. 어머니는 기뻐했지만 나는 무섭고 소름 끼쳤어. 사람이 사람을 약으로 쓸 수 있다는 사실이 역겨워서 남동생을 쳐다보기가 무서웠어. 남동생은 예전으로 돌아왔지만 목이 마르다면서 쉴 새 없이 물을 마셨고 끊임없이 고기를 먹고 싶어 했어. 마치 고기 맛에 미친 짐승처럼 말이야.
죽음을 모욕하는 자, 멸망하는 짐승이 되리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